안녕하세요. 제3기 크리에이터 기자단입니다. 기술사업화가 혁신 발전의 중심축으로서 많은 관심을 받고 관련 정책 또한 꾸준한 발전을 이뤄왔는데요. STEPI 인사이트 기술사업화 정책 20년의 성과와 과제를 집필해주신 손수정 박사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어색한. <laughs> 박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인터뷰 혹시 가능하신가요?
네, 환영합니다. 다음은 이렇게 제품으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또 시장에는 어떻게 갖다 팔아야 될까라는 부분들이 다 불확실한 question 영역인 거잖아요. 그 구간에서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한번 찾아가 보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혹은 난 이런 기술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제품이 돼야 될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우선은 대학에 있는 연구자라던가 출연연구기관에 있는 연구자분들을 찾아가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나 기술을 설명을 하고, 설명해서 거기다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기술도 얹어주고, 그렇게 좀 결합하는 과정에 필요한 지원도 정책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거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한 과정을 혼자 막 돈을 투자하면서 가다 보면은 일단 돈도 부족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제 혜택이라던가 다양한 정부 정책적인 관점에서 좀 지원을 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연구자들을 찾아다녀야 될 거 아니야. 아, 나는 이런 옷감을 원하는데 이런 기술이 있나요? 라고 찾아다녀야 될 거고, 딱 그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났어도 그게 정말 이 천이 될 수 있는지, 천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를 또 공장 가가지고 직접 막 이렇게 해보고 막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원하는 색감이 나오는지 촉감이 나오는지 무게가 나오는지를 또 다 체크를 해야 될 거고, 그렇게 나온다고 해도 옷이 되려면 또 디자인이 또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또 디자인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디자인 예쁘게 해주세요 라고 해야 될 거고, 그렇게 해서 또 디자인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기까지는 많이 만들 수 있는, 우리가 이쪽에서는 양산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많이 만들 수 있는 시설도 확보해야 되고, 만들어놔도 내가 온라인에서 팔 건지 오프라인에서 팔 건지 누구를 대상으로 팔 건지 광고는 어떻게 할 건지 등등을 다 밟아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간에 포기하게 되고 실패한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도 그 과정이 너무 불확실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컨텐츠로 처음에 대박을 터뜨린 게 뽀로로가 아닐까 싶은데, 그거 개발하신 분들한테 어떻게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시장에서 빅히트를 칠 수 있었어요? 라고 여쭤보니까 모르겠대요. 왜 그렇게 된 건지. 그 다음에 또 다른 제2의 뽀로로를 만들기는 또 쉽지가 않다라는 거지. 그만큼 불확실성이 큰 분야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나 기업 스스로 너네들이 혼자 이 길을 쭉 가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갈 길이 머니까 정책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게 우리 STEPI의 그 좀 특수성이 반영된 걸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과학기술, R&D가 메인 중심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과학기술이라는 것 그 자체, R&D라는 것 자체가 확실성을 고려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거죠. 내가 이거 실험하면 이 실험은 무조건 성공해 라고 한다면 그 실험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쵸? 내가 이 좋은 아이디어 갖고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100% 성공해 라고 확언할 수 있다라면 누가 그걸 안 하겠어. 그쵸? 이 영역 자체가, 과학기술과 연구개발이라는 영역 자체가 도전, 끊임없이 그래서 도전하라고 얘기하는 게, 도전하지만 도전한 모두가 100% 성공이라고 얘기는 할 수 없는 영역일 수밖에 없어서, 특히 앞서 만나보셨다는 미래 연구는 말 그대로 미래잖아. 미래 시점이니까 불확실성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우리 STEPI가 하는 연구 영역의 특수성도 반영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산업계에서 마음껏 뭔가를 도전해 볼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걸림돌은 아무래도 새로운 기술을 시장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어떤 법적인 충돌 부분, 또 관련 규제 부분, 인프라 성격을 갖는 것을 보다 더 염두에 두고 지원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술 사업화에 있어서 이렇게 보면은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이 중요하고 실제 그 기술이 중요하고 이들을 유인할 수 있는 돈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갈수록 제가 느껴지는 건 아무리 AI 시대가 되고 뭐가 돼도 사람의 힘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이 결국은 좋은 기술들도 모을 수 있고, 사람이 좋은 투자 자본도 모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이 어떤 열정을 가지고 이 업계에 뛰어들 수 있느냐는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끔 정책의 유인책이 돼줬으면 좋겠어요. 인센티브 구조라던가 세제 혜택이라던가 다양한 관점에서 마음껏 이 구간에 우수한 사람들이 이 분야로 뛰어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정책이 됐으면 좋겠어요.
연구가 있으신가요?
아, 네. 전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시장도 작고 국토가 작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시장도 작다라는 걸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기술 사업화도 좀 대형 장비라던가 대형 장치라던가 거대 과학으로 갈수록 기술 사업화가 한국이 하기가 쉽지가 않겠구나라고 다소 의기소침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렇게 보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메타버스라는 그 세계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무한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플랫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 전에는 에너지 관련된 기술 사업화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주체들을 연결시켜야 되고 다양한 거대 장비라던가 장치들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아, 한국에선 그런 부분들이 좀 안 되겠구나라는 좀 그런 한계 요인으로 생각했던 부분들을 메타버스라는 어떻게 생각하면 가상의 세계 속에서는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실험해보지 못했던 많은 이슈들을 그곳에서는 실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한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물리적인 국가의 사이즈를 넘어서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가 보다 많은 기술들을 자유롭게 테스트해보고 실증해보고 그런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쪽으로 과연 그렇게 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관점에서 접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공공사에 대해서 본다라면 우리가 흔히 고령화 얘기도 하고 인구 감소 얘기도 하고 그리고 기후변화 얘기도 하고 다양하게 야기되고 있는 인류가 직면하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풀어나가는 것도 결국은 해법을 찾는 것, 그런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는 그 과정도 어떻게 생각하면 사업화라고 하긴 뭐하지만 어쨌든 기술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가라는 실험의 경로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 대한 정책 방안이라는 것도 연구해 볼 수 있는 재밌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만 그 안에서도 메인 중요한 것은 민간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관점에서 정책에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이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인 거죠.
네, 계기라고 한다라면 제가 처음에 관심을 가졌던 주제어는 지식재산이었어요. 지식재산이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가라는 거였는데, 그게 2000년 전 1990년대 후반이었는데 한참 해외 자료들에 보면은 지식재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모델들이 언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식재산이 활용된다라는 게 뭐지? 라고부터 시작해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아, 지식재산이 아무리 우수해도 그게 활용되기 위한 중간 incubation 과정이 필요한데 그걸 우리가 기술사업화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관점에서 기술사업화 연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시작을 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식재산에서 이 기술사업화를 확대할 수 있었던 이유도 지식재산을 좋은 거를 확보해야지 라고 하면 확보한 걸 내가 잘 써먹어야 되잖아. 지금 여러분들도 대학에서 전공 지식을 배우실 거 아니에요. 전공 지식을 배우면 아, 이거 배운 거 잘 써먹어야지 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그러면 지식재산을 잘 만들었으면 잘 써먹는 걸 뭐라고 하면 되지? 아, 사업화를 해야지 이게 잘 써먹을 수가 있겠구나 라는 관점에서 이게 이렇게 확대가 된 거죠. 고요. 근데 모든 새로운 것은 늘 다 좋은 것 같아요. 새로운 곳, 그리고 맛있는 음식이 있는 <laughs> 곳이라면 어디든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다녀보세요. 국내건 해외건 주어져 시간이 있으실 때 많이 나가보세요. 한번 혼자도 다녀보고 친구랑 같이도 다녀보고, 저는 주로 혼자 다니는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어쨌든 한번 많이 다녀보시면 그게 결코 그냥 소비가 아니라 두고두고 자산이 될 거예요. 아, 어디 가니까 이게 있더라. 어디 가니까 뭐가 좋더라. 충분히 경험이 되고 자산이 되니까 많이 경험해 보세요. 요즘은 많이 경험해 볼 수 있는 시대잖아. 해보세요. 많이. 그렇다고 맨날 엄마 아빠한테 비행기표 끊어달라고 하지 말고.
지금 떠오르는.
지금 떠오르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코로나가 풀려서 이제 너 이제 여행 가도 돼 라고 하면 일단은 파리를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동부를 갈 것 같아요. <laughs> 서부 다들 캘리포니아 얘기를 하지만 저는 동부가 좋더라고요. 갈 거고요. 아! 오로라 보러 가고 싶어요. 어떤지 상상이 안 되는데 뭔가 되게 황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로라 보고 싶고요. 네, 일단은 오로라 보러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해요. 어떤 모습일지.
현장을 안 보면은 그거는 현장에서 필요 없는 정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기술사업화를 연구하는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는 기술을 만들어내는 곳도 찾아다니고요. 기술을 활용하는 곳도 찾아다니고요. 만들어내고 활용하는 사람을 지원해주는 분들도 찾아다녀요. 그래서 우리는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일반적으로 연구계라고 얘기를 하고, 활용하는 쪽을 산업계라고 얘기를 하고, 이 둘을 연결해주는 쪽을 중개그룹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 세 그룹들을 지속적으로 만나고 어떻게 그런 사업화 성공을 할 수 있었는지도 또 물어보고 그렇게 많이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또 우리는 아무래도 기술사업화의 시장이라는 게 국내 시장만을 한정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술사업화는 글로벌 시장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는 어떤 사례들이 주로 기술사업화 되고 있을까 부터 시작해서 어떤 연구그룹, 어떤 산업그룹, 어떤 중개그룹이 그런 기술사업화 지원이나 활동을 잘하고 있을까라는 걸 관점에서 실시간으로 검색도 하고 또 글로벌하게 구축되어 있는 네트워크를 활용해서도 그분들께 또 계속해서 소식도 듣고 동향 체크를 계속하는 거죠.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한국이 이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기 한 시점과 해외 주요 선진 그 국가들이 기술 사업화의 중요성을 인지한 시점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해외도 처음부터 연결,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처음부터 우리 연계 협력 하에 기술 사업화를 하자라고 하지는 않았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그들도 각 포인트들이, 각 주체들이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지 그 역량 강화를 위한 분명히 노력도 있었을 거고, 혼자 막 하다 보니 안 되겠다 싶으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연결해서 우리 같이 한번 가보자 라고 얘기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한국도 마찬가지로 개인 주체들의 역량이 올라가고 특정 거점의 역량들이 올라가면서 이제 우리가 뭐를 못하는지를 알고 뭐가 필요한지를 알기 시작을 하면 누구랑 협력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패러다임이 변화하기 시작을 하겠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도 연계라는 관점의 정책들이 상당히 많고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도 연계에 대한 중요성을 상당히 많이 강조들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연계라는 게 국내에서뿐만이 아니라 한국과 해외에 있는 주요 플레이어들 간의 연계, 뭐 그런 식으로 한국의 연구자와 해외에 있는 관련된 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해외에 있는 연구자와 한국에 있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들이 서로 뭔가를 주고받으면서 같이 가는 걸음으로 앞으로는 더 그쪽으로 확대가 될 것 같아요.
한 연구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Nature Based Solution이라는 NBS라는 거를 해봤어요. 그게 뭐냐면 사업화를 막 이렇게 하려고 하더라도 기존에 자연 환경에 대한 고려를 많이 못하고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자연 환경에 대한 고려를 하라라는 접근인 거죠. 그래서 주로 이 NBS는 지역의 어떤 개발이라던가 그런 환경의 변화라는 거의 관점에서 주로 접근이 됐었는데, 예를 들어 이 앞에 강이 있고 그랬을 때 이 강의 하천은 과연 제대로 순환하고 있는가. 기후변화라는 이슈가 되면서 기후변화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만든 결과물인 거잖아요. 무분별하게 개발하고 산업에 성장해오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일으켰던 우리의 성장과 같이 성장에 의한 결과물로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그렇다면 우린 지금부터 성장을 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그건 아니더라라는 거죠. 기존에 이렇게 하나의 길로 기술에서 사업까지 쭉 가는 요기에만 포커싱을 했었던 거죠. 이 경로에서 발생하는 열이라던가 부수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자연을 어떻게 훼손하는가를 염두에 두지 않고 오로지 기술이 사업화가 돼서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되겠다라는 요것만 바라보고 있었다라면, 최근에는 요 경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연을 훼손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결국은 탄소제로라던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여러 가지 글로벌 대응 전략들과 같이 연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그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개념들은 생각해보면 정말 이제부터는 기술 사업화의 메인 플레이어에 시민들도 직접 참여를 해야 되는 거죠. 부정적인 외부 효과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요구해야 되는지 시민사회 스스로가 목소리를 낼 수 있게끔 해주는 하나의 모델로서 이용할 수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NBS라는 개념을 저희 연구소의 강민지 박사라는 분이랑 같이 요즘에 스터디하고 있어요. 지역 성장에 있어서도 어떻게 이런 자연의 훼손을 최소화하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가라는 걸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관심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유익한 답변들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손수정 박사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이거 뭔가 나중에 직업을 위한 좋은 그걸 줬어야 되는데 뭘 줘야 되지? 어?